아, 25년도 좀 일찍 심은 고구마인데, 예, 마대에다가 올해 한번 해봤는 거 좀 먼저 심었습니다. 근데 이거 마대 심어놓은 게 수확이 최고입니다. 우리 밭에는 물이 많아 가지고 너무 안 돼 가지고 애먹었는데 자루에 오늘 4개 심었거든요. 4개.
3개.
3개? 자루 3개 했는데 고구마 요 지금 이렇게 나왔죠. 요 지금 나오고 있고, 요쪽에 한번 보여줄게요. 요쪽에 자루에서 나왔는데 이거 고구마가 엄청나게 커버렸어. 너무 많이 커버렸어. 이만한 고구마들이. 아, 이건 좀 자루 한 자루 치고 좀 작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내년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.